프라임에셋과 신한금융투자증권에서 활동하고 있는 예진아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예진아빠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예, 안녕하세요. 현재 프라임에셋과 신한금융투자증권에서 보험 및 펀드 전체적인 재무상담을 하는 예진아빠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뭐 보험에 대한 방송이 아니라 저희와 함께 하실 보험 설계사님, 보험 전문가님을 저희가 모집을 하려고, 즉 모시려고 이렇게 지금 방송, 광고를 지금 하려고 합니다. 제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 중에는 이제 일반 고객님도 계실 테고 보험 설계사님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보험 설계사님 중에서는 신입 보험 설계사님도 계실 테고, 또 저처럼 이제 경력직, 경력 설계사님도 계실 테고, 또 한 회사만 판매하는 전속 설계사님도 계실 거고, 그 다음에 여러 보험사를 판매하는 저희처럼 지에이 보험대리점, 지에이 설계사님도 계실 겁니다. 자, 근데 음, 저희가 이제 유튜브에서 보험방송, 그러니까 저랑 이제 은결 아빠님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보험방송을 같이 하는데, 그 보험방송을 통해서 한 연락 주시는 분들이 한 열 명에서 한 열다섯 명 정도 돼요. 매일매일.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한 달이면은 대략 한 이백 명에서 한 이백오십 명 정도 됩니다. 그쵸? 주말에도 연락이 와요. 고객님들이 계속. 근데 그거를 은결 아빠님이랑 저랑 소화하기가 힘듭니다. 물론 은결 아빠님도 지금 유튜브 보험방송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은결 아빠님도 하루에 한 열 명에서 열다섯 명 정도가 문의가 와요. 그러니까 서로 계속 은결 아빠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문의가 계속 오는 거예요. 그거를 각자 지금 소화하고 있는 거예요. 혼자. 또 은결 아빠님이나 저나 이제 보험한 지가 대략 한 십삼 년 정도 됐기 때문에 기존에 또 고객님들 전화가 올 거 아니에요. 보험금 청구나 아니면 기존에 뭐, 뭐, 뭐 배서 변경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 저희가 또 상담도 해드리고 하다 보니까 어, 계속 밀려드는 고객들을 저희가 소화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화를 냅니다. 이게 왜 이렇게 전화가 안 돼요? 왜 이렇게 카톡이 안 돼요? 막 이렇게 화를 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제 그거를 밀려드는 이제 고객님들 소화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희랑 함께 하실 식구들, 보험 설계사님 함께 하실 식구를 저희가 한번 모집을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해서 지금 방송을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저희 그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면요. 저는 이제 예진아빠, 예진아빠라는 이름으로 유튜브에서 이제 보험 방송을 하고 있고, 유튜브에서 보험 방송한 지는 대략 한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칠 년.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제가 처음에 유튜브에서 보험 방송을 할 때만 해도 어, 유튜브에서 보험 방송하시는 설계사님이 한 명인가 이 정도밖에 없었어요. 한 명 정도밖에 <laughs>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굉장히 많죠. 자, 근데 어, 저는 이제 그리고 이제 보험한 지는 대략 한 경력이 십삼 년 정도. 십삼 년 정도면은 뭐 적게 한 건 아닙니다. 물론 저보다 많이 한 설계사님 계시겠지만 한 십삼 년 정도 됐고요. 그 다음에 저희, 예, 제가 주로 하는 거는 거진 보험 리모델링입니다. 보험 리모델링. 그래서 기존의 고객님들 증권을 받아가지고 그걸 분석을 해서 불필요한 부분이나 중복되는 찾아내서 보험을 다이어트를 하고, 거기서 이제 부족한 보장을 메꾸는 그런 보험 리모델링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투자, 투자 권유 대행인, 신한금융투자에 이제 투자 권유 대행인으로 이제 있어가지고 펀드 상담도 하고, 그 다음에 재무 설계도 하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재무 설계도 하고 보험 리모델링도 하고 이제 그런 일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있는 소속되어 있는 회사는 프라임 에셋이라는, 프라임 에셋이라는, 어, 지에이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프라임 에셋이 지에이 업계의 한 일 위, 이 위, 삼 위, 빅쓰리 안에 들어가는 굉장히 큰 지에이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 프라임에셋에서 또 지점장으로 있습니다. 지점장. 그리고 저희 사무실은 서울 광진구 광장동 프라임에셋 강동사업단이라는 곳이고요. 그러니까 제가 저희 이 방송 자막에다가 저희 사무실 주소를 한번 찍어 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어, 보시고 한번 연락을 주시고요. 여기 지금 제 핸드폰 번호 나와 있을 겁니다. 밑에 핸드폰 번호 보시고 연락을 주실 거고, 그 저희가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무조건 설계사님들이 오신다고 하면 무조건 저희가 다 받지는 않습니다. 통화를 해가지고 아니면 직접 만나가지고, 어, 저희랑 함께 하실 분인지, 저희가 가장 먼저 보는 거는 그 설계사님의 이제 인성을 봅니다. 인성. 그래서 유튜브에서 이제 보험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설계사님한테, 그러니까 고객들한테 좀 정직하게 상담할 수 있는 그런 분인지, 아니면 말 그대로 돈만, 이 스스로만 생각하시는 분인지 이런 것도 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그런 분들 있잖아요. 내가 예진아빠, 내가 그쪽으로 가면 나한테 얼마 줄 거요? 이렇게 또 거래를 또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정중하게 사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오신다고 저희랑 같이 함께 하신다고 하면은 지금 지금 저희처럼 유튜브에서 보험 방송을 하게끔 저희가 만들어 드릴 거고, 그 다음에 뭐 저희가 또 블로그도 하고 있고요. 유튜브도 하고 있고, 블로그도 하고 있고, 뭐 카카오티비, 네이버티비, 뭐 페이스북, 뭐 개인 블로그도 있고, 저희가 또 이제 보상비, 다음 검색창에 보상비라고 하면은 보상비 카페도 해서 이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저희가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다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하나만 해서는 먹고 살기 힘들어요. 지금 온라인 보험 영업하시는 설계사 중에 거의 뭐 네이버 지식인이나 아니면 카페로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 두 개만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옛날에는 그 두 개만 해도 이제 먹고 살기가 충분했는데 지금은 설계사님들이 굉장히 경쟁이 치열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특히 이제 유, 그 블로그에다가 글 쓰고 포스팅하고 이런 거, 이런 것도 하지만 이제 유튜브에서 보험방송 컨텐츠를 통해 가지고 신규 문의를 받는 이제 그런 거를 거의 위주로 저희가 이제 고객 창출하는 방법을 저희가 똑같이 지금 하고 있는 거를 똑같이 소스를 알려드려서 최종적인 목적은 이 설계사님이 이제 오시면은 저희처럼 유튜브 이제 방송 채널 하나 만들어드리고 저희가 방송도 같이 찍어드리고 컨텐츠도 같이 알려드리고 공유도 하고 또 설계사 고객들이 문의가 오면은 어, 증권 분석하는 법, 증권 분석하는 법부터 해가지고 에프엠대로 정직하게 이제 차근차근 밟아나가는 그런 프로세스 다 알려드려서 어, 이렇게 막 수수료, 이렇게 뭐 수당을 이렇게 뭐 이렇게 계약을 많이 하는 그런 분들이 아니라 말 그대로 그냥 본인이 소화할 만큼의 계약 이 정도, 본인이 소화할 만큼의 계약 이 정도 나오게끔 저희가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자, 프라임에셋이라는 회사가 궁금할 거예요. 그러면은 저희가 뭐 지금 방송에서 저희 프라임에셋 수수료를 공개를 하기는 참 그 예민한 부분이라서 말씀을 공개는 못 드리고, 네이버에서 프라임에셋 검색하시면 이제 예, 프라임에셋 수수료가 많이 나옵니다. 근데 수수료는 현재 그 지에이 업계에서 아마 최고 수준일 겁니다. 절대 작지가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회사 정책이 이랬다가 저랬다가 바뀌지 않습니다. 어, 어떤 보험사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가 막 변하죠. 갑자기 수수료를 처음에 이만큼 준다고 했다가 갑자기 회사 사정이 어렵다고 해서 수수료를 뭐 절반으로 깎아, 깎기도 하고 막 이렇기도 하는데, 저, 여, 저희 프라임에셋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가 항상 똑같아요. 삼백육십오 일. 뭐 갑자기 뭐 반토막이 나거나 아니면 갑자기 수수료가 더 올라가거나 그러지 않고 항상 최고 높은 테이블의 수수료를 주고 거기다가 이제 현금 시체까지 투명하게 다 주고, 그러니까 그 회사의 이제 이런 시스템은 굉장히 그냥 투명합니다. 뭐, 뭐 여기 회사 대표랑 프라임에셋 대표님이랑 나랑 뭐 원수지간이라고 해서 대표님이 어, 너 수수료 다 절반 깎을 거야! 막 이렇게 갑질하지도 않아요. 갑질 같은 거 안 하고 그냥 정해진 수수료를 내가 한 만큼 그냥 그대로 투명하게 받아가는 그런 정직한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프라임에셋이 궁금하시면 네이버에서 프라임에셋 검색하시면 이제 프라임에셋에 대한 그런 수수료나 뭐 이런 것들은 충분하게 많이 보실 겁니다. 아마 그 전속에 계신 설계사님은 많이 놀랄 거예요. 수수료가 전속에 계신 데보다 여기가 훨씬 더 높습니다. 예, 적게는 한, 한 두 배까지 높습니다. 똑같은 보험 상품일지 하더라도. 자, 수수료, 높은 수수료, 그 다음에 거기다가 투명하게 현금 시체까지 덤으로 또 드리고, 그 다음에 저희랑 함께 하시면 이제 유튜브에서 그 보험 방송, 보험 방송에서 신규 고객을 창출하는 노하우까지 다 알려드리고, 블로그, 카페, 그래서 이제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저희가 다 지금 저희가 그렇게 하고 있는 거 그대로 전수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물론 오신다고 해서 바로 딱 이렇게 저희처럼 되지는 않겠죠. 그래서 차근차근 차근 이 프로세스를 밟아가면서 조금 조금씩 완성도 있는 그런, 그런 그 기술을 만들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아무나 받지는 않고요. 뭐 저희 사무실이 서울 광장동에 있으니까 되도록이면은 저 서울권에 계신 이쪽으로 출근하실 분이면 더 좋겠고요. 어, 지방에 계신 분은 사실은 저희가 뭐 저희랑 함께 하긴 힘들겠죠. 그렇죠? 이제 서울에 계신 분들이면은 뭐 thank you고요. 그 다음에 뭐, 뭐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뭐 연령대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뭐, 시, 뭐 경력이 뭐 일 년 차냐, 육 개월 차냐, 뭐 오 년 차냐, 뭐 경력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제 경력이 좀, 좀 오래되시면은 보험 전반적으로 이제 좀 지식이 있으시면은 좀 빨리빨리 습득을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뭐 신입이라고 해서 뭐 거절하거나 그러지는 않는다. 신입도 괜찮고 경력직도 괜찮다. 다만 그 설계사님의 이제 그 마인드, 그 마인드가 좀 중요하다. 그래서 저희랑 같이 이제 함께 하실 분인지 아니면 저희랑 좀 색깔이 다른 분인지는 저희가 어, 볼 겁니다. 그래서 어, 무조건 받아들이지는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자, 그래서 한번, 어, 한번 그 이 제 방송을 보고 계신 설계사님, 자, 한 가지 말씀드리면요. 지금 제가 보험한 지가 십삼 년 정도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 보험 쪽에 계신 분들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런 얘기 많이 있잖아요. 한 삼 년, 사 년 차가 어렵지 한 오 년 차가 넘어가면은 보험 술술 풀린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처음에 고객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이렇게 점점 고객이 모으기가 힘들지 백 명 이상부터는 거기서 계속 소개가 나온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저희도 제가 처음에 전속 보험사에 다닐 때 그 얘기도 매니저한테 많이 들었어요. 근데 그 말이 사실입니다. 처음에 일 년, 이 년 생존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처음에 고객님들 한 명, 두 명, 세 명, 열 명, 오십 명 모으기가 힘들어요. 하지만 어느 정도 한 경력이 삼 년 차 이상이 되고 고객도 내 기존 고객이 누적이 된 게 깔린 게 한 백 명 이 정도 되시면 조금 더 생존할 확률이 높아지고 점점 점점 고객이 마-, 거기서 계속 소개가 나오고 점점 고객이 많아지고 그러면은 점점 내가 이 보험업을 계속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롱런할 수 있는 게 되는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게 고객 수, 그 다음에 내 뭐 경력, 뭐 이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도 처음에 예, 예전에 블로그랑 카페를 할 때, 어, 힘들었어요. 그래서 힘들어가지고, 어, 다 이제 블로그를, 제가 이제 칠 년 전에 유튜브를 처음을 할 때, 그때만 해도 유튜브에서 보험 방송하신 설계사님이 없었어요. 예, 그래서 다들 블로그에다가 포스팅하고 거기다가 뭐 글 쓰고 사진 같은 거 첨부하고 그 다음에 뭐 키워드 잡고 뭐 이런, 그래서 포스팅해서 또 내가 이제 얼마나 노출이 되는지 이런 거 또 확인을 하고 그렇게만 했는데, 어, 저는 이제 글 쓰고 이렇게 시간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막 이렇게 타자치고 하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또 사진도 붙이고 하는 게 힘들어서 그냥 제가 그때는 촬영 장비가 없었어요. 그냥 핸드폰으로 그냥 방송 한번 찍어서 유튜브 한번 올려볼까? 방송하면은 제가 글 쓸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말로만, 말로 풀면 되잖아요. 그쵸? 사진 첨부할 필요도 없잖아요. 그래서 제 거, 어, 유튜브 검색창에 예진아빠 일, 예, 제가 예진, 아이디가 두 개예요. 그래서 예진아빠의 착한 보험이라는 채널이 있고 예진아빠 일, 숫자 일, 예진아빠 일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제가 처음에 그 만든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화질도 되게 구립니다. 핸드폰으로 찍고요. 뭐 조명 이런 것도 없었어요. 그냥 막 머리도 막 이렇게 짧게 스포츠로 깎아가지고 되게 험상궂고 그랬는데 글씨도 안 보여요. 그냥 막. 근데 그게 칠 년 전에 찍은 거예요, 그때. 그래서 그때 유튜브로 해서 유튜브로 하다 보니까 문의가 하나 두 개씩 문의가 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계속 문의가 계속 와서 어, 아, 이제 유튜브가 결론적으로 이제 제가 보험을 계속 롱런 할 수 있도록 그만두지 않도록 유튜브가 어, 살리고, 지금 현재 제 유튜브가 제 저희 사 인 가족, 저와 저희 집사람, 저희 딸내미, 저희 아들 사 인 가족을 이제 먹여 살리는 밥줄이 된 거죠, 유튜브가. 그래서 어, 사실은 이제 이 유튜브를 만들어준 이 여기 저기 미국에 있는 유튜브 대표한테 굉장히 고맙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뭐 카페나 네이버 보험 카페나 뭐 보험 카페, 그다음에 뭐 지식인, 그다음에 블로그, 거의 포화 상태입니다. 포화 상태. 물론 유튜브도, 어, 유튜브에서 설계사님들이 지금 몇 명 있어요. 근데, 어, 블로그만큼만, 블로그만큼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아요. 예. 이해되셨죠? 그래서 유튜브에서 어느 정도 내가 이 양질의 컨텐츠를 갖고 꾸준하게 방송을 하고, 중요한 거는, 어, 내가 그 이 돈을 추구해서 방송을 하는 게 아니라, 물론 돈을 벌게, 돈을 벌려고 하는 거겠지만, 그냥 정직하게 고객 입장에서 내가 정직하게 방송을 하면서 고객을 내가 도와준다라는 이런 마인드로 방송을 하면은 그 고객이 나를 알아봐 줘요. 그러면은 아, 이 설계사는 그냥 보험 팔려고 방송을 하나 보다, 아니면 아, 이 설계사는 진짜 그냥 좀 믿을만 하구나, 정직하구나, 이렇게 해서 이, 이렇게 좀 판가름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마인드를 갖고 유튜브에서 보험 방송을 꾸준하게 하시면, 어, 분명히 신규 문의가 와요. 신규 문의가 옵니다. 예, 그래서 물론 신규 문의가 많이 오지는 않겠죠. 조금 조금씩 오면서 늘어납니다, 점점. 예. 그리고 중요한 거는 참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유튜브 이 방송을 하나 찍잖아요. 그럼 그게 하나, 제가 예를 들면 일 년 전에 방송을 하나 올렸다. 그럼 이게 유튜브에 계속 남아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계속 노출이 돼요. 그러면서 이게 조회수가 계속 올라가요. 좋아요도 눌러지고. 그러면 이게 계속 고객님들이 계속 이 동영상을 보면서 저한테 문의가 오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걸 긁어먹, 긁어먹을 수 있다. 이렇게 뭐 이렇게 속된 표현으로 동영상을 하나 찍으면은 이거 갖고 연금 받는 것처럼 계속 문의를 받을 수 있다. 굉장히 지속성이 좋습니다. 그래서 유튜브가 굉장히 그 보험 설계사한테 마케팅의 이 수단으로 굉장히 높다, 굉장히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릴 것 같고, 또 두 번째는 어, 블로그, 현재 이제 블로그로도 이제 고객님들, 설계사들이 블로그로도 마케팅도 하고, 지식인, 네이버 지식인에다가 또 마케팅도 하고, 그 다음에 카페에다가도 하고, 뭐 페이스북에다 하고 하는데, 유튜브가 제일 파급력이 큰 것 같아요. 유튜브가. 예, 그래서 그, 그래서 저랑 은결 아빠님, 지금 이제 저희 저 서울 광진구 광장동 프라임에셋 강동사업단에 같이 일을 하고 있고, 이 두 명이서 소화하기가 참 힘들기 때문에 이제 같이 함께 하실 설계사님을 저희가 이제 모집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방송을 보시고, 어, 관심 있는 설계사님들은 연락을 주십시오. 그래서 저희가 예, 연락을 드려서, 음, 같이 함께 하시죠. 한번 그 서울에 계신 설계사님도 있으면요, 한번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분명히 제 방송을 보고 계신 설계사님 중에 지금 지인 영업이 지금 바닥이 나가지고 힘드신 설계사님도 계실 거고, 지금 회사 보험회사 막 들어가가지고 보, 보험회사 막 들어가면은 거기 그 보통 대부분의 전속 보험사는 지인들이나 친구들한테 전화를 막 하라고 이제 강요를 하죠. 그래서 지인 계약을 하라고 막 강요합니다. 또 그런, 그런 게 싫으신 설계사님도 있을 테고, 또 온라인 보험 영업에 관심 있는 설계사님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은 저희가, 저희가, 저희도 현재 지금 보험, 유튜브에서 보험 방송도 하고 저희가 똑같이 이제 온라인으로 유튜브에서 방송도 하고 신규 고객 창출하고 거기 고객님들 증권 봐서 분석하고 리모델링하고 이런 것들 저희가 현재 영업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가 하고 있는 거 그대로 보여드리면서 저희가 여기 들어오신 설계사님 같이 하신 식구, 식구분들한테 똑같이 그걸 공유를 해서 결론적으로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분들도 저희처럼, 어, 결론적으로 저희 도움 없이 혼자 고객을 문의가 오게끔 저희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어, 연락을 주시고요. 자, 그리고 유튜브 검색창에 예진아빠의 착한보험 검색하시면 그 이제 예진아빠 채널이 나옵니다. 그래서 들어가시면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저와 함께 하시는, 저와 함께 하시는 은결 아빠님이라고 있어요. 은결 아빠님. 예, 그래서 은결 아빠님도 자녀가 세 명이에요. 예, 자, 다둥이 아빠인데 은결 아빠님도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그 이제 예, 그래서 뭐, 음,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제 방송을 보고 계신 설계사님 많은 연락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저와 함께 일하고 계신 은결아빠의 착한 보험을 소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